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사랑의 하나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에 허락하여 주신 귀한 우리 자녀들을 어린이날 다시 한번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아이에 관한 많은 말씀들을 깊이 묵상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지 오늘 말씀 가운데 은혜 나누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이와 같은 순결한 심령으로 주님 나라에 합당한 거룩한 믿음의 백성들로 거듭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 위해 이 시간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김준영 어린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하나님, 오늘도 장성한 선생님께서 저희 어린이들에게 꿈이 담긴 어린이날을 지정하신 날입니다. 저희에게 꿈, 건강, 희망과 행복을 주세요.
아멘.
저희를 키워주신 부모님께게도 복을 주세요.
아멘.
어린이날을 모두가 행복하게 보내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예배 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1절에서 24절까지 말씀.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자리에 앉은 교우들과 함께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10년은 젊어 보이십니다.
10년이 젊으면 지금 4살인데.
사람들은 젊어 보인다고 하면 참 좋아하죠. 그리고 한 살이라도 젊어 보이고자 많은 노력들을 합니다. 유행을 따라서 비싼 옷을 사입기도 하고요. 여성들의 경우는 어때요? 값비싼 화장품도 아낌없이 사서 바릅니다. 또 젊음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열심히 땀을 흘려 운동도 하고 몸에 좋다는 음식과 약들을 꼼꼼히 챙겨 먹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부족하니까 어떻게 해요? 의술의 힘을 빌려 성형수술을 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우리 사람의 힘만으로는 세월의 흐름, 백발과 주름을 결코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사람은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늙고 또 죽는 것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렇게 기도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예수님께서 그냥 기뻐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라고 써 있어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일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일 때문에 기뻐하셨기 때문이에요. 성령의 감동으로 주신 깨달음으로 기뻐하셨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참된 기쁨, 온전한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우리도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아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 기도에서 어린 아이들에게만 나타내신 이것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오늘 본문 앞쪽의 말씀을 살펴보면요. 바로 70인의 제자들이 전하고 다닌 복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따로 세우신 70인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친히 직접 전하셨던 것처럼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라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고 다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복음을 하나님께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만 나타내셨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구약성경의 잠언과 여러 말씀들을 살펴보면 우리들에게 지혜를 권하며 슬기롭게 행할 것을 가르치고 계시면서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70인의 제자들이 전한 복음을 아이들만 믿고 받아들인 것은 아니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어린 아이들만은 아니었다는 사실을 보면 어린 아이들이라는 이 표현이 단어 그대로의 뜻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바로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빛비추심과 해석의 지혜가 필요한 말씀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어린이 주일인 오늘 본문 말씀에 어린아이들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깊이 묵상하며 과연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은 무엇일까? 복음을 깨닫기에 합당한 믿음은 무엇인가? 우리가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국어사전을 찾아보면요, 어린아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나이가 어린 사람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우리 모두 어린 아이들을 길렀죠. 벌써 많이 커서 이제 어린이날, 어린이는 한 명밖에 없네요. <coughs> 어린아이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죠? 첫 번째로 어린아이는요, 부모를 전적으로 의지해요.
게임을 감사합니다.
태어나자마자 걸어다니는 다른 짐승들과는 달리 사람은 어때요? 긴 양육 기간을 필요로 합니다.
질문이요. 태어나자마자 걷는 짐승이라면요. 태어나자마자 걸음마를 하는 아기도 짐승인 건가요?
태어나자마자 걷는 아이는 없습니다. <laughs> 부모와 어른들의 돌봄이 없으면 사람은요, 사람 아기는 생명을 유지할 수조차 없는 것이죠.
네.
이런 아기들은 생명을 유지하고 또 성장하기 위해 부모와 어른의 도움에 전적으로 의지하게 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 생명의 근원이심을 믿고 고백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겠다던 우리의 다짐과 믿음은 이 세상 가운데서 너무나 쉽게 무너져버리고 맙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돈에 의지하게 되고 권력에 의지하게 되며 사람에 의지하게 되고 나의 지식과 나의 능력에 의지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궁극적인 구원은 결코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부모의 손길과 사랑에 전적으로 의지해야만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과 같이 우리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신뢰할 때에 우리의 영적 생명을 지켜낼 수 있는 것입니다. 아이가 부모를 의지하기 위해서는 부모가 주는 것을 잘 먹고 또 잘 소화시켜야 하죠. 아기를 기르다 보니까 아기들은 어때요? 두세 시간에 한 번씩 정말 자주 먹어야만 합니다. 위도 장도 아직 작기 때문에 조금씩 자주 먹어야 소화를 시키고 자라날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이 아직 어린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먹고 또 잘 소화시켜 섭취해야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 아기에게 젖을 먹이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그냥 놔두지 않죠? 그렇죠. 트림할 때까지 잠든 아기를 깨워가며 안고 등을 두드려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말씀을 잘 소화시킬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도움을 주십니다. 때로는 안아주시고 등을 두드려 주시고 때로는 울리기도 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말씀의 양식을 잘 먹고 소화시키며 자라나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아기는요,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모가 씻어줘야만 하죠. 매일 아기 목욕시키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죠. 우리 준엽이 아기 때 이모가 와가지고 해남 말고 진주에 내려와가지고 <laughs> 우리 준엽이 안방에서 목욕시키는 거 도와줬던 생각이 나요. 물에 이렇게 해서 불어넣어가지고서 가장 <laughs> 너무 좋아하던 기억이 나는데요. 따뜻한 물에 아기들이 담그면은 막 울다가도 또 굳히죠.
엄마의 공수.
목욕탕에서 아기가 막 발버둥 치면 어때요? 물 튀기고 안방에 추울까봐 욕실에서 씻기지도 않군요. 그리고 따뜻하게 난방이 잘 되는 방에다 들여놓고 욕조를 다 물 담아서 끌어다가 그 끌고 다니기 힘드니까 엄마가 바가지에다 떠갖고 뜨거운 물 부었다 찬물 부었다 그러면서 온도 맞춰가지고 방에서 그렇게 씻겨요. 수건들 다 깔아놓고. 근데 막 한번 떼쓰기 시작하면 어때요? 바둥바둥 거려가지고 물이 안방에 그냥 다 튀고 장롱에 묻고 청소하기도 힘들어지고 씻기기도 아주 힘들죠. 그렇지만 어때요? 우리도 아기처럼 스스로 깨끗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의 보혈로 씻어주실 때에만이 죄사함을 받고 깨끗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아기처럼 죄사함의 회개를 순순히 믿고 받아들일 때에 비로소 깨끗하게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어린아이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나온다.
<laughs> 정답입니다. 뭔가 요구와 필요가 있을 때 무조건 울죠. 아직은 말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아기들은 불편한 것이 있을 때에는 울음으로 그것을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졸릴 때도 울고, 배가 고파도 울고, 오줌을 싸도 울고, 똥을 싸도 울죠. 그래도 부모들은 용케 한 가지 표현인 이 아기의 울음을 알아듣고는 배가 고플 때는 먹이고, 졸릴 때는 안아서 재우고, 기저귀를 갈아주고 또 씻겨주기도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울부짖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예요. 아이와 같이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울부짖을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십니다. 아이는 울면서 큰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의 영혼이 성숙하고 자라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오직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며 우리의 믿음이 무럭무럭 성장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아이들은요, 부모를 보고 배운다고 합니다. 한 아이가 엄마와 함께 주일날 교회에 오면서 길에서 보이는 것마다 다 사달라고 조르자 참다 참다 화가 난 엄마가 좋은 말로 타이르다가 뭐라 그랬어요? 지랄하지 말고 빨리 가! <laughs> 하고 야단을 치고 말았어요. 의기소침해진 아이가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아이와 마주친 목사님께서 아이와 엄마를 반기면서 <laughs> 우리 착한 아이야, 참 일찍 엄마와 교회도 오고 너무나 착하구나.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리니? 라고 물어보시니까 뭐라 그랬어요? 아기가 지랄하면서 오면 20분 걸리고요. <laughs> 지랄하지 않으면서 오면 10분밖에 안 걸려요. 그러더래요. 이처럼 아이들은 부모님의 말과 행동을 따라하며 배우게 됩니다. 언젠가 제 설교에도 등장했지만 아이들은 부모의 앞모습이 아니라 뒷모습, 곧 그림자를 보고 배운다고 합니다. 공부하는 아이로 기르기 위해서 밤낮 공부해라 공부해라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부모가 책을 보며 공부하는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줘야 한다고 합니다. 엄마 아빠는 맨날 드러누워서 TV만 보며 또 아빠는 틈만 나며 놀기 바쁜, 자기 바쁜 부모가 자녀에게 아무리 공부해라 공부해라 한다고 해도 공부하는 자녀가 되기 어렵다는 거죠. 자식은 부모를 닮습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기질과 성격, 직업까지도 부모를 닮아갑니다. 우리의 믿음도 이와 같을 줄 믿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닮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하고 닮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대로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신 그 아들 예수님을 보고 닮아갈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2절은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계시죠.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그분의 가르침에 따르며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걸 뜻해요. 예수님의 많은 가르침에서 이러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 발을 씻긴 것 같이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 예수님께서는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려 노력할 때 아버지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고 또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 부모님을 닮아가는 아이와 같은 믿음을 갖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3장에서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올 수가 없다라고 가르쳐 주세요. 천국의 비밀을 깨닫는 어린아이들은요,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새 사람들을 뜻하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것은 또 무엇을 뜻합니까? 바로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의 세례를 받은 것이 물로 거듭나는 것이고, 또한 영생의 근원이 되시는 새로운 생명의 영, 성령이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바뀌는 삶이 성령으로 거듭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만이 천국의 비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적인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그 눈으로 본 것은 베드로의 고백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죠. 그들이 복된 귀로 들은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며 천국과 영생의 비밀이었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값없이 듣고 있는 이 생명의 말씀을요, 많은 역사적 왕과 제후들이 자기들 살면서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누려보고 난 이후에 그래도 헛되고 헛되어 늙어가고 죽을 수 있는 것, 죽는다는 것을 피할 수 없게 되자 찾고 찾았던 그 비밀과 진리가 바로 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복음의 진리이며 영생의 비밀임을 깨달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 탈북 여성이 이러한 고백을 해요. 자기가 믿음을 갖게 된 계기가 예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참 궁금했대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AD와 BC, 세계 역사를 AD와 BC로 나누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기에 세계 역사의 연도 구획을 예수님 오기 이전과 이후로 나누는 것일까? 그런 궁금증이 들면서 그렇게 역사적으로 훌륭한 사람인 예수가 어떤 분일까 궁금해해서 교회에 나가서 말씀을 듣다가 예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깨닫고는 귀한 신앙을 갖게 되었다는 고백을 들었어요. 또 오늘 우리 어린이날 어린이가 쉬어가는 교회의 유일한 어린이가 저한테 그걸 물어봤어요. 일요일. <laughs> 왜 일요일에만 예배를 드려요? 그러는 거예요. 야, 7일에 한 번 일요일이 있지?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뭐라고 부르지? 주일이라고 하지? 왜 그럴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6일 만에 창조하시고 제7일째 안식하셨기 때문에 온 세계 사람들이 다 사용하는 이 달력에 어때요? 빨간 날로 쉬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세계 역사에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큰 영향을 끼치고 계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가운데 이 진리의 복음의 말씀을 귀하게 깨닫고 그 말씀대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생명의 하나님, 5월 5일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우리가 특별히 주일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묵상하였듯이 어린아이와 같은 순결한 심령으로 오직 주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 깨달음 가운데 구원의 은총을 충만히 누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항상 어린아이 같은 맑은 심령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기를 소망하오며 우리를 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 보호 교류교통하여 주시는 크신 은혜가 이 시간 어린아이와 같은 순결한 심령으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늘 부르짖어 주님께 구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순결한 심령으로 살기로 결단하는 당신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그 사랑하는 가족과 자녀들 위에, 하시는 모든 생업 위에, 쉬어가는 교회와 이 나라 백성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